방랑소녀와 열하일기. 연암과 떠나는 철학여행. 제14편 물고기의 마음을 어떻게 아는가? 피서산장을 떠나 서울로 돌아가는 길, 세 사람은 한적한 강변 도로를 따라 달리고 있었다. 맑은 강물이 차창 밖으로 흘러가는 모습이 평화로웠다. 삼촌, 잠시 차를 세워봐요. 옥년이 갑자기 말했다. 왜? 무슨 일이야? 저 강이 너무 예뻐서 잠깐 구경하고 싶어요. 연암이 차를 길가에 세우자 세 사람은 강변으로 내려갔다. 강은 그리 크지 않았지만 물이 맑고 잔잔했다. 물속으로 물고기들이 유유자적 헤엄치는 모습이 보였다. 와, 물고기들이 정말 자유롭게 헤엄치네요. 옥년이 감탄했다. 장수훈이 강변의 돌다리 위에 기대어 물고기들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바로 이거야. 이런 상황을 기다렸어. 무슨 뜻이에요? 장자와 혜자의 유명한 논쟁이 있었거든. 바로 이런 곳에서 말이야. 연암이 관심을 보였다. 어떤 논쟁인가요? 지어지지라고 해서 물고기의 마음을 알 수 있는가에 대한 논쟁이야. 세 사람은 강변에서 물고기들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들었다. 어느 날 장자와 혜자가 이런 다리 위에서 물고기를 구경하고 있었어. 장자가 말했지. 저 붕어들이 얼마나 즐거워하는지 보게라고. 그래서요? 혜자가 반박했어. 자네는 물고기가 아닌데 어떻게 물고기가 즐겁다는 걸 아는가? 라고. 옥년이 고개를 끄덕였다. 논리적인 지적이네요. 그럼 장자가 뭐라고 대답했을까? 연암이 생각해봤다. 직관으로 안다고 했을까요? 아니야. 장자는 오히려 질문으로 되받았어. 자네는 내가 아닌데 어떻게 내가 물고기의 즐거움을 모른다는 걸 아느냐? 라고? 라고. 어? 말장난 같은데요? 옥년이 웃었다. 겉으로는 말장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깊은 철학적 문제야. 장수훈이 강물에 손을 담그며 설명을 계속했다. 혜자는 다시 말했어. 나는 자네가 아니니까 자네를 알 수 없어. 마찬가지로 자네도 물고기가 아니니까 물고기를 알 수 없지 않는가? 그럼 장자는? 장자가 마지막으로 말했어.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자. 자네가 내게 물고기의 즐거움을 어떻게 아느냐고 물었는데 그 말은 이미 내가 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잖아. 나는 여기 이 강 위에서 물고기를 보는 순간 즉시 알고 있는 거야. 세 사람이 잠시 침묵했다. 물고기들은 여전히 자유롭게 헤엄치고 있었다. 복잡하네요. 옥년이 솔직하게 말했다. 처음에는 다 그래. 하지만 이 논쟁의 핵심을 이해하면 정말 흥미로워. 어떤 핵심인가요? 두 가지 다른 인식 방법에 대한 이야기야. 혜자는 논리적 분석을 중시했고 장자는 직관적 체험을 중시했어. 연암이 이해되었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니까 혜자는 증명할 수 있는 것만 진실이라고 보고 장자는 느낄 수 있는 것도 진실이라고 본 거군요. 정확해. 그런데 어느 쪽이 맞을까? 그때 물고기 한 마리가 수면 가까이 올라와 유영하고 있었다.
정말 자유롭고 즐거워 보였다. 저 물고기를 보세요. 장수훈이 가리켰다. 네. 저 물고기가 즐거워 보이나? 네, 정말 즐거워 보여요. 옥련이 대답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증명할 건가? 그건. 옥련이 당황했다. 증명할 수는 없지만 느낄 수는 있잖아. 이게 바로 장자가 말하고 싶었던 거야. 연암이 무릎을 쳤다. 아, 모든 것을 논리와 증명으로만 접근하면 놓치는 것들이 있다는 뜻이군요. 맞아. 예를 들어 사랑도 그래. 사랑한다는 감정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나? 뇌과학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사랑의 전부는 아니죠. 바로 그거야. 혜자 같은 사람들은 뇌에서 도파민이 나오니까 사랑이다라고 설명하려고 해. 하지만 장자는 사랑은 느끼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지. 강변을 걸으며 대화를 계속했다. 그런데 할아버지, 그럼 장자가 완전히 옳은 건가요? 옥련이 물었다. 좋은 질문이야. 실제로는 둘 다 필요해. 어떻게요? 혜자의 논리적 사고 없이는 과학 발전이 불가능하고 장자의 직관적 체험 없이는 예술이나 종교 같은 것들이 불가능하거든. 연암이 공감했다. 저도 글을 쓸 때 둘 다 사용해요. 논리적으로 구성하기도 하고 직감적으로 느끼면서 쓰기도 하고. 그게 맞는 태도야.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는 거지. 강가에 작은 정자가 있어서 세 사람이 앉아 쉬었다. 정자에서 바라본 강의 모습은 더욱 평화로웠다. 그런데 이 논쟁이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옥련이 궁금해했다. 예를 들어볼까? 친구가 우울해한다고 해보자. 네. 혜자 방식으로는 왜 우울한지 논리적으로 분석해서 해결책을 찾자가 되고 장자 방식으로는 친구의 마음을 공감하고 함께 느껴주자가 돼. 둘 다 필요한 것 같은데요. 맞아. 때로는 문제 해결이 필요하고 때로는 공감이 더 필요해. 상황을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하지. 이때 한 낚시꾼이 강변에서 낚시하고 있는 것이 보였다. 세 사람이 다가가서 인사를 드렸다. 안녕하세요. 고기가 잘 잡히시나요? 오늘은 별로네요. 하지만 상관없어요. 왜요? 물고기 잡으러 온 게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찾으러 왔거든요. 장수훈이 감탄했다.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어르신도 낚시하세요? 아니요, 하지만 선생의 마음은 이해할 것 같아요. 낚시꾼이 웃었다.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시간 낭비라고 해요. 물고기도 안 잡으면서 왜 앉아있냐고. 어떻게 대답하세요? 저는 물고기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한다고 해요. 물고기가 언제 배고픈지, 언제 경계하는지 그런 걸 느끼려고 한다고. 세 사람이 서로 눈을 마주쳤다. 혹시 장자와 혜자의 논쟁을 아세요? 연암이 물었다. 아, 물고기의 즐거움에 대한 이야기요? 물론 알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장자 편이에요. 물고기와 오래 함께 있다 보니 정말 그들의 기분을 느낄 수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요? 물고기들이 스트레스 받을 때와 편안할 때 움직임이 달라요. 그리고 계절에 따라 활동 패턴도 다르고. 이런 걸 데이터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느낄 수는 있어요. 낚시꾼과 헤어진 후 세 사람은 다시 강변을 걸었다. 방금 그분이야말로 장자의 철학을 실천하고 계시는 거네요. 옥년이 말했다. 맞아. 물고기와의 교감을 통해 더 큰 자연과 소통하려고 하시는 거야. 그런데 혜자라면 뭐라고 했을까요? 옥년의 물음에 연암이 웃으며 말했다. 그건 그냥 내 상상일 뿐이야. 물고기의 뇌파를 측정해봐야 진짜 기분을 알 수 있어라고 했겠지. 하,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장수훈이 강물에 돌을 던지며 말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장자가 혜자를 무시한 게 아니라는 거야. 무슨 뜻이에요? 장자도 혜자의 논리력을 인정했어. 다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본 거지. 그럼 서로 보완적인 관계였던 거네요. 그렇지. 실제로 장자와 혜자는 평생 친구였어. 서로 다른 방식으로 진리를 추구했지만 그래서 더 깊은 대화가 가능했던 거지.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갈 무렵 세 사람은 차로 돌아갔다. 출발하기 전 마지막으로 강을 바라봤다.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옥년이 아쉬워했다. 물고기들도 우리가 떠나는 걸 알까요? 연암이 농담처럼 말했다. 혜자라면 물고기에게 그런 인지능력은 없어라고 하겠지만 장수훈이 웃으며 말했다. 장자라면 우리가 물고기를 기억하듯 물고기도 우리를 기억할 거야 라고 했을 거야. 차 안에서 대화를 계속했다. 할아버지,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질 것 같아요. 옥년이 말했다. 어떻게? 이전에는 모든 걸 논리적으로만 판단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느끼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 좋은 변화야. 하지만 논리를 포기하라는 건 아니야. 둘 다 균형 있게 사용하는 거지. 연암이 핸들을 잡으며 말했다. 저도 그래요. 열하일기를 쓸 때도 논리적 관찰과 직관적 감동을 모두 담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 글이 250년이 지난 지금도 감동을 주는 거야. 밤이 되어 서울에 가까워질 무렵 장수훈이 마지막 정리를 했다. 오늘 지어지지 논쟁을 통해 배운 게 뭘까? 인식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 옥년이 대답했다. 맞아. 그리고 서로 다른 방법들이 대립하는 게 아니라 보완한다는 것. 훌륭해. 그리고 또? 연암이 생각하더니 말했다. 때로는 증명할 수 없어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 정확해. 마지막으로 진정한 지혜는 언제 논리를 사용하고 언제 직감을 사용할지 아는 것이다. 완벽해. 아가들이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일주일 후 북경을 거쳐서 청도에서 인천행배를 타고 서울에 도착한 세 사람은 각자 이번 여행의 경험을 되새겼다. 두 사람은 장수훈과 헤어지기 싫어서 같이 한국으로 동행하자고 했고, 그것도 인연이라면서 기꺼이 같이 배에 올랐다. 옥녀는 생각했다. 앞으로는 머리로만 생각하지 말고 마음으로도 느껴보자. 하지만 감정에만 의존하지도 말고 때에 따라 논리도 사용하자. 연암은 250년 전 자신이 놓쳤던 것들을 떠올렸다. 너무 기록하고 분석하는 데만 집중해서 순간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끼지 못했던 순간들. 장수훈은 미소를 지었다. 두 젊은 친구들이 장자의 지혜를 통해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물고기의 즐거움을 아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도 단순한 논리가 아닌 따뜻한 공감에서 시작되는 것이었다.